안녕하세요, 라희TV예요. 딸과 라희에게 똑같은 철릭원피스를 만들어줬어요. 딸이 고른 원단으로 철릭 원피스와 허리치마를 만들었어요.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기본 원형을 옮겨 그려주세요. 앞판은 중심선을 기준으로 양쪽 모두 그려줍니다. 허리에서 살짝 올라온 위치에 새로운 허리선을 그리고 다트는 옆선으로 이동해주세요. 한복깃이 달린 부분을 생각해서 어깨선과 목둘레선을 그려주세요. 0.5cm 정도 시접도 그려주었어요. 뒷판은 허리선과 어깨, 목둘레만 앞판 사이즈에 맞춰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소매를 그려볼게요. 앞뒤를 표시하고 원하는 소매 길이만큼 중심선을 그려줍니다. 깃 패턴을 만들어 볼게요. 어깨선을 붙여서 앞판, 뒷판을 옮겨 그려주세요. 목둘레선을 다시 그린 후 깃을 그려줍니다. 재단할게요. 원단을 두 장 겹쳐서 재단합니다. 깃은 원단을 두 번 접어 재단해주세요. 재단된 소매는 앞, 뒤 중심선을 표시해주세요. 스커트는 패턴 없이 바로 재단했어요. 올 풀림 방지액을 얇게 바르고 말려줍니다. 몸판 바느질 할게요. 겉과 겉면이 마주보게 한 후 앞판, 뒷판, 어깨선을 연결합니다. 시접은 가름솔로 해주세요. 깃을 만들게요. 이 깃 모양은 딸의 철릭원피스 깃 모양으로 만든 것인데요. 인형옷 만들기에는 좋지 않았어요. 너무 작아서 그런지 뒤집어 보니 실패했어요. 다시 도전할게요. 바이어스 재단으로 다시 깃을 만들었어요. 앞판과 깃을 연결할게요. 깃과 앞판 시작 부분을 한번 접어 시접 처리했어요. 깃을 목둘레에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
목둘레에 맞게 잘라주고 접어서 시접 처리해주세요. 앞판 시접 처리는 홈질로 하고 깃은 반박음질로 연결했어요. 깃을 세우고 시접은 아래로 가게 눌러주세요. 몸판에 소매 연결할게요. 시진핀 고정 순서 알려드릴게요. 소매 중심선과 어깨선을 먼저 시진핀으로 고정하고 양끝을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이를 고정하면 예쁜 소매를 만들 수 있어요. 반박음질로 연결할게요. 시접은 소매 쪽으로 눌러주세요. 옆선 바느질 할게요. 뒤집어 줄게요. 소매 끝은 한번 접어 홈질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다른 소매도 달아주면 됩니다. 스커트 연결할게요. 양쪽 끝을 한번 접어 홈질해주세요. 밑단도 한번 접어 홈질해서 시접 처리할게요. 스커트 중심과 몸판 중심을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그리고 같은 방향으로 접어서 주름을 만들어주세요. 반박음질로 연결해 줄게요.
라희에게 입혀볼게요. 똑딱이 단추를 달 위치를 시침핀으로 잡고 그 위에 똑딱이 단추를 달아주세요. 총 2쌍을 달았어요. 이제 허리치마를 만들어 볼게요. 요건 허리단이 될 거예요. 원단을 반으로 접고 요렇게 겹치게 만들 거예요. 스커트 길이는 원하는 만큼 해주시고요. 폭은 허리단의 3배로 했어요. 재단된 원단은 올풀림 방지액을 바르고 말려주세요. 허리단 중심과 스커트 중심을 시침핀으로 고정시키고 같은 방향으로 접어서 주름을 만듭니다. 스커트 폭이 좀 커서 살짝 잘라주었어요. 반대편도 같은 방향으로 접어서 좀 긴 부분은 잘라주세요. 잘라준 양쪽 끝도 올풀림 방지액을 발라주었어요. 스커트 양쪽 시접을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로 반박음질 해줍니다. 리본끈은 허리단 양끝 위와 아래에 위치를 잡고 고정해주세요. 허리단 겉과 겉면을 마주보게 접은 후 양끝을 바느질해주세요. 모서리 부분은 살짝 잘라주고 뒤집어줍니다.
스커트 안쪽에서 허리단 시접을 한번 접어서 위치를 잘 잡고 겉면에서 스티치 해줍니다. 스티치를 하지 않고 공그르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스커트 양끝과 허리단 윗부분도 모두 스티치 해주었어요. 밑단도 한번 접어 홈질해주세요. 다림질로 마무리하면 완성입니다. 이제 입혀볼게요. 어떤가요? 입혀볼게요. 어떤가요? 다음에는 제 것도 똑같이 만들고 싶어졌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